이것은 무엇일까요?
침이 오는데?
늘 시작은 여기죠. 우리의 시작은 여기지. 이리 와봐. 우리 어디서? 자, 오늘은 무슨 어, 누구 무슨 날이에요? 카메라 보고 말할래요?
어린이날이에요.
자기? 어머! 동시네.
어린이날이에요.
동시 촬영이네. 오늘 우리는 캄 어린이날이에요.
어디 봐야 돼, 둘 중에?
네가 한번 보고 싶은 거 보면 돼요.
여, 잠깐만.
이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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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린이 바닥 많이 더러워요. 일어나요. 어린이. <laughs> 어린이 눈이 왜 이렇게 부었어, 어린이? 어제 늦게 잤어? 어린이 우리 어디 가? 우리 어디 가? 이마트? 아, 맛있다. 카페인 충전.
음, 나도 먹을 데 없어.
국민생활관에다 주차를 하고
응, 그래 걸어가면 돼.
걸어가.
터널 지나서 내려면 끝이야.
그래 볼까?
차들 거의 다 우리가 가는 쪽으로 가고 있어.
다 국, 저기 가나 보다. 어린이 축제 가나 보다.
저거 다 어린이들 있는 차.
그럴 수 있어. 커피 놓고 가겠지?
응, 커피 놓고 하고. 창문 닫고 갈 준비하자. 은서야, 책 그냥.
어디야? 어디야?
책 많이 본다고 혼나요.
어디야?
와, 차 막히네. 다, 다들 신정호 가나 봐요. 나도 가는데. Oh my God. 아, 나도 탁월한 선택이었네.
화장실에서 우리가 걸어나가는 것보다
우리 지금 신정호 가는 거 아닌 것 같아. 우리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? 어, 소리 들린다. 어디야? 어, 되게, 되게 좋은데, 이 산책 코스? <laughs> 우리 되게 좋은데, 지금? 어, 좋다, 야. 운동해. 아이고, 좋다. 자, 소리는 들리고, <laughs> 우리는 주변에서 배회하고. <laughs> 어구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근데 조심해야 돼요. 야, 어릴 때 하던 그 네 살 아이.
헉, 분수대도 있어. 이게 맨발로 하는 것 같아. 건강 그런 거. 잘하네요, 우리 애기들. 어? 노래 틀어. 은지야, 어떻게 클라이밍 한번 할래? 클라이밍.
아, 없어, 안 돼.
신발 빌려달라고 하지 뭐, 선생님한테.
아니야, 아니야.
날씨 너무 괜찮은데? 그늘 져가지고.
와, 내려주세요.
아.
네, 여러분 함께 읽읍시다. 시작. 지역의 미래 우리 아이들.
우리 한 바퀴 돌아보자. 부스 뭐 있나 그래도.
방법이 있나 봐요. 뭐가 이게 있나 봐요.
야. 어?
위원장님께서 잡고 계시고요.
기차? 어, 기차 있다. 기차 타러 가자. 안녕. 딱 좋네, 뒷자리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너무, 너무 커. 안녕. 마음 풍선 아트죠? 물어볼까, 어떻게 하는 거냐고?
새해요.
눈썹 그려, 눈썹 그려. 이쁜데, 크로미? 진짜. <laughs>
있잖아.
재밌어. 돌고래.
난 안 할 거지. 힘들면 도와, 도와줄 테니까 천천히 해보세요.
어, 어, 어.
두 개.
뭐?
못생기고 너무 못생긴 사람의 경기.
야, 이게, 이거, 야, 음소거, 너 음소거, 넌 조용히 하고. 넌 조용히 해.
못생긴.
아, 넌 조용히 하라고. 무엇을 사려고 합니까? 오, 너무 재밌다. 맹스마켓 너무 재밌다. 은하 원하는 거 있나 구경해봐봐. 봐봐. 니네 이거 입어볼래? 너무 귀여워. 사진 하나만 찍자. 어, 진짜 귀엽다. 심폐소생술도 한다. 어, 우리 은지 잘할 수 있는데. 가서 한번 보여드려. 너의 실력. 오, 오토바이도 태워줘.
내가 볼 때 우리들은 좀 취약해. 이런 행사에. 그치? 그렇게 생각하지 않냐? <laughs> 아이고, 야, 어린이날이네. 아이 좋다. 우리, 어유, 와. 와, 조심해. 놓침. 어, 잡았다. 대박. <laughs> 대박. 오. 아우. 아이고, 아이고야. 조심해. 배, 배고프다, 진짜. 뭐 먹으러 갈까? 맛있는 거 먹자. 어, 우리 어리, 야, 어린이날 맞이 남산 등산 완전 장난 아니다. 해. 준비됐습니까? 지금 이거 마치 Into the Unknown이야. 성을, 성을 떠나서 우리가 숨겨진 세상으로 가는 거야. 어.
엄마 이거 알아?
내 길을 다시 찾으러.
우리 아파트 십오 층, 십오 층까지, 십오 층에서
야, <laughs> 쟤네 Into the Unknown 달려간다. <laughs> 아, 장난 아니다, 진짜. <laughs> 흔적도 없다니. 바로 저 앞에 있는 걸. 와.
방을 업을까?
어, 아니요?
업을 뛰어.
각자, 각자 살아남아야 합니다. 누가 누구를 업을 수 없습니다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벌써부터 다리가 아픈데?
나 하...
아, 야, 어린이날 이게 무슨.
언니, 이 옷만 많이 보여줄게.
이것은 무엇일까요?
침이 오는데?
<laughs>
은지야, 와봐.
알아? 어딘지 알아?
봐봐.
어딨어? 나도 모르는데. 얼.
요건 가운데야, 엄마랑 나 가운데.
어, 저기 곁에 너무 귀엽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손가락도.
아무튼 바로
배불러.
맛이.
배불러.
나 장난.
그만 먹어.
예.
알렀죠? 피곤한 연휴구나. 아, 생각보다 피곤하구나.
엄마 꽝단이야. 떨어져! 떨어져라! 떨어져라!
예!
떨어져라!
이번에는 삐삐삐 하잖아.
떨어져라!
아니 그거 나 너 그, 그렇게 하는 거 알지? 아니 그냥 손듣기.
십삼 년? 두 년
아, 잘못되면 언니가 잘못했으면 넌 이제 맛있는 거 사.
야?
잠깐만! <laughs> 나 왜 이랬지?
알았어.
엄마 한 번만 봐줘!
이거 좀 누구나 빨리.
아 잠깐만! 십오 년이잖아. 근데 왜 십칠 년 내?